저는 올해 마흔, 병원에서 근무하는 십오 년차 간호사입니다. 제 동갑내기 남편에게는 세 살 많은 형, 그러니까 저에게는 아주버님이 한 분 계신데요. 아주버님은 오랫동안 결혼에 통 관심이 없어서 시부모님께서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아주버님은 대기업에게 다니고 계시는데 연봉도 높아 능력도 좋습니다. 그럼에도 성품도 차분하고 진중해서 본인 잘났다고 으스대지도 않고 겸손하고 과묵한 분이세요. 외모나 성격, 능력까지 고루 갖추신 분이지만 결혼에는 관심이 없어 보였는데 오 년 전 어떤 여자를 만나 결혼을 하겠다고 하셨죠. 저희 시부모님은 첫째 아들이 결혼을 했으면 하고 늘 바라셨는데 이제라도 결혼을 한다고 하니 쌍수 들고 환영하셨고요. 저도 축하했습니다. 아주버님이 좋은 짝을 만나 결혼을 하시나 보다 하고요. 상대 여자는 중소 화장품 회사에서 연구원으로 일한다고 했습니다. 저에게도 형님이 생기는 거다 보니 어떤 분일까 궁금했죠. 그런데 막상 만나보니 제 생각과는 많이 다르더군요. 저는 아주버님이 워낙에 진중하고 차분한 성격이라 상대 여자도 그럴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제 예상과 다르게 성격이 정말 정말 별로였습니다. 개념 없고 얄미운 사람이었는데 특히 잘난 체가 정말 심하고 뭐든지 좀 가르치려 드는 말투였어요. 심지어 어른들한테도요. 특히 화장품 회사에서 오래 일했다 보니 피부나 화장품에 관해서 얼마나 아는 체를 하던지 시부모님들도 성품이 좋으시고 뭐든지 좋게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세요. 그렇다 보니 형님은 시부모님이고 뭐고 더 잘난 체하고 심지어 가르치려 들기까지 했죠. 어머님, 지금 쓰시는 그 크림 성분표 보셨어요? 이런 거 성분표 보고 사셔야 돼요. 아, 내가 못 살아. 며느리가 화장품에 대해서 잘하니까 이런 말씀도 드리는 거지. 아니었으면 이거 계속 바르실 뻔했잖아요. 제가 성분 착한 걸로 추천해 드릴 테니 그거 쓰세요. 모르고 쓰면 화장품이 아니라 독이에요, 독. 그러면 어머님은 평생 이거 썼는데 괜찮다고 그러세요. 그러면 형님은 답답하다면서 어머님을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랭이 취급을 하는 거죠. 아, 좋긴 뭐가 좋아요. 어머님, 좋다고 그냥 느끼는 건 안에 막 오일 성분 많이 들어있고 그래서 그런 거죠. 어머님, 제가 전문가예요. 제가 어련히 알아서 좋은 거 추천해드릴까. 어머님은 지금 저한테 백만 원 넘는 컨설팅 받는 거나 다름없으시다고요. 아, 고마운 줄도 모르셔.
막 그러면 어머님도 그냥 알겠다, 고맙다 하고 넘어가십니다. 저 난리를 치니까 그냥 알겠다고 하시는 거죠. 어머님뿐만 아니라 저한테도 잘 그래요. 아, 동서, 피부 왜 이렇게 건조해? 어, 잔주름 봐. 수분 장벽이 다 무너졌네. 클렌징 못 쓰는데. 아, 그냥 쓰는 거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못 쓰냐고. 내가 점검해준다고. 저는 별로 관심도 없는데 막 나서서 그건 별로네, 상술이네. 바보같이 그런 걸 아직도 쓰는 사람이 있네, 어쩌네 하면서 생난리입니다. 처음에는 저 분야의 전문가고 아는 게 많으시구나 하고 좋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맨날 가르치는 말투로 이래라 저래라 하니까 거부감이 느껴졌죠. 화장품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모든 생활 전반에서 지적질하고 잘난 체하는 게 심했습니다. 음식, 옷, 생활 습관까지도요. 사람 질리게 하는 재주가 제대로 있더라고요. 저희 시부모님이 성격이 좋으시니까 그래 그래 하고 넘어가시지만 저는 가끔 들으면서도 왜 저래 싶을 때가 많아요. 그리고 저도 간호사고 의료인이잖아요. 그런데도 의료 관련해서도 제 말 무시하고 자기 말이 무조건 맞다고 하고 저는 솔직히 지켜보면서 아주버님이 도대체 뭐 때문에 형님한테 푹 빠지셨을까 신기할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뷰티 유튜브도 운영한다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시부모님과 제 앞에서 엄청난 인플루언서인 척을 했는데 하도 그러길래 궁금해서 채널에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구독자는 몇백 명 남짓에 영상도 많지도 않고 이런 걸 그렇게 자랑했나 싶더군요. 게다가 영상 내용은 형님이 평소에 하던 모습 그대로였습니다. 어려운 화학 성분 이름을 줄줄 읊어가며 이건 이래서 안 좋고 저건 저래서 써야 한다며 자기 말대로 안 하고 이런 화장품 쓰는 사람은 상술에 넘어간 사람이네 어쩌네. 유튜브에서도 똑똑한 척 잘난 척하는 내용이 그대로더군요. 문제는 그 잘난 척이 단순히 지식 자랑에서 끝나지 않고 교묘하게 남을 무시하고 깎아내리는 것으로 이어진다는 점이었습니다. 특히 만만한 저는 형님의 주요 공격 대상이었죠. 형님은 제 직업도 무시했습니다. 나 예전에 학교 다닐 때 집 가난하고 돈 빨리 벌어야 되는 애들이 선택한 게 간호사였거든. 동서도 그런 케이스야? 아니요, 저는 간호사가 꿈이었는데요.
아, 그래? 신기하네. 나는 원래도 화장품 관심 많고 화장품 관련 일을 하고 싶었어. 그리고 결국 꿈도 이룬 거지. 주변에서 나보고 야무져서 뭘 해도 잘할 거라고 했는데 내가 봐도 그래. 근데 가만 보면 동서도 간호사 잘 어울려. 왜 병원 가면 불친절하게 얼굴 뚱해 있는 간호사들 있잖아. 동서랑 그런 이미지랑 딱 어울려. <laughs> 라면서 뭐가 웃긴지 막 웃는데 순간 손에 들고 있던 뒤집개를 형님 얼굴에 던져버리고 싶은 충동을 겨우 참았습니다. 아주버님도 민망해하면서 그런 소리를 왜 하냐고 말리면 재밌지 않느냐, 진짜 동서 이미지랑 딱이라고 깔깔거리는데 매사 그런 식이에요. 남들이 무슨 일을 하든 자기가 최고고 남들은 다 무시해도 된다는 주의더라고요. 그런 일을 매번 겪으면서 상종 못할 인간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았습니다. 저희 남편도 똑같이 느꼈죠. 형수 진짜 철없고 성격 이상하다고. 가족 행사 때 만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웬만하면 따로 보지는 말자고 할 정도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온 식구가 저녁 식사를 위해 모인 자리였는데 형님은 뜬금없이 서류 가방에서 서류 뭉치를 꺼내 테이블 위에 탁 소리가 나게 내려놓더군요. 아버님, 어머님, 제가 중대 발표를 하나 하겠습니다. 무슨 대단한 얘기라도 하는 양 그러는 거예요. 모두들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형님을 쳐다봤죠. 형님은 그 시선을 즐기기라도 하듯 잠시 뜸을 들이더니 자기가 회사를 그만두고 화장품 사업을 시작하겠다고 그러는 거예요. 제가 능력도 없는 사람도 아닌데 언제까지 남 밑에서 월급쟁이로 썩을 순 없는 것 같아요. 제 이름, 제 얼굴, 제 노하우를 담아서 혁신적인 브랜드를 하나 론칭하려고 해요. 이건 제가 밤새워 만든 사업 계획서입니다. 한번 보시죠. 서류에는 온갖 어려운 전문 용어와 장밋빛 미래 예측 그래프가 가득했습니다. 제가 십 년을 넘게 이 바닥에서 굴렀다 보니 뭐가 돈이 되고 안 되는지 빠삭하게 알잖아요. 그래서 자신 있게 한번 시작해 보려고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야기의 본론, 즉 돈 문제로 넘어갔습니다. 시부모님께 초기 투자금을 지원해달라고 아주 당당하게 손을 벌리는 겁니다. 자기가 사업을 할 텐데 좀 도와주십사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사업에 자신이 있으니 투자를 하시라는 거예요. 아주 당당하게요. 듣고 계시던 시아버님도 좀 황당해하면서 그러시더라고요.
얘야, 사업이 말처럼 쉬운 게 아니다. 네가 연구만 했지 경영이나 마케팅을 직접 해본 건 아니잖니.
그리고 네가 달라고 하는 돈은 결국 우리 노후 자금인데 그걸 그렇게 쉽게 달라고 하는 건 아니지 않니?
시어머니께서도 거두셨습니다.
그래, 네 서방 월급도 넉넉한데 굳이 위험 부담이 큰 일은 벌여야겠니? 안정적인 직장이 최고지.
처음에는 이성적으로 반대하시던 시부모님, 하지만 형님은 막무가내였습니다. 자기가 이 정도의 포부가 있는데 그것도 이해를 못해주고 가족끼리 못 도와주냐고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어머님, 아버님, 어떻게 그렇게 말씀하세요? 제가 남도 아니고 며느리잖아요. 며느리가 성공해서 효도하겠다는데 그걸 이렇게 시작도 전에 꺾으시는 거예요? 너무 서운해요. 저 정말 자신 있단 말이에요.
그날 이후 형님은 거의 매일같이 시댁에 출근 도장을 찍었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찾아와 시부모님 옆에 딱 붙어 앉아 하소연하고 조르고 급기야는 울기까지 했습니다. 아주버님이 말려도 소용없는 것 같았고 중간에서 어쩔 줄 몰라 쩔쩔매기만 했죠. 형님은 그런 아주버님까지 닥달했던 것 같고요. 자기한테 관심이 없느냐, 자기가 날개를 펼치고 날아갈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되는 거 아니냐 하면서요. 형님의 감정적인 압박과 눈물 공세에 시부모님은 하루가 다르게 지쳐가셨습니다. 결국 형님에게 두 손 두 발 다 드시고 말았죠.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시부모님께서는 노후자금으로 쓰려고 하셨던 돈을 형님에게 건네주셨습니다. 물론 그냥 주신 건 아니고 혹시 모를 세금 문제도 있고 하니 빌려주는 형식으로 하자고 하셨죠. 형님은 빌려주는 거 말고 투자금 형식으로 하자고 나중에 사업 잘 되면 돌려드리겠다고 했는데 시부모님은 강경하게 그건 안 되고 빌려주는 형식으로 하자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변호사 사무실에 가서 정식으로 차용증까지 꼼꼼하게 작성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투자금을 지원받은 형님은 번듯한 사무실도 얻었어요. 형님은 사무실 인테리어도 삐까번쩍하게 꾸미고 에스엔에스에는 대표 명함 사진과 함께 성공한 씨이오 코스프레를 열심히 했죠. 하지만 현실은 냉혹했습니다. 그렇게 자신만만해했지만 형님의 사업은 일 년을 채 버티지 못하고 처참하게 망했거든요. 일 년 정도 한 뒤에 결국 접겠다고 했고 집안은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시부모님의 피 같은 노후자금이 날아갔으니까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형님의 태도였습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그런 상황에 죄송해서 고개도 못 들어야 정상 아닌가요? 그런데 오히려 형님은 미안한 기색은커녕 시부모님을 원망하는 겁니다.
어머님, 아버님이 투자를 해주시려면 제대로 해주셨어야죠. 고작 그 돈으로 요즘 세상에 뭘 제대로 할 수 있겠어요? 마케팅 비용으로 몇 번 뿌리니까 남는 것도 없던데요. 시작부터 이렇게 지원이 부실하니까 잘 될 사업도 안 되는 거잖아요. 정말 속상한 건 저란 말이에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시아버님은 뒷목을 잡고 쓰러지실 뻔했습니다. 아주버님하고도 그 문제로 엄청 많이 싸운 것 같더군요. 아주버님은 시부모님께 죄송하다며 자기가 그 돈을 차곡차곡 갚겠다고 했는데 저희 어머님이 사고는 네 와이프가 쳤는데 왜 그 돈을 네가 갚느냐, 지가 일해서 갚으라 라고 했습니다. 어머님도 화가 나셨죠. 그 와중에 형님은 저한테 시부모님 욕하면서 돈을 해주면 뭐 얼마나 해줬다고 저렇게 구느냐고 쪼잔하다는 소리까지 하는 겁니다. 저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어머님 아버님도 얼마나 속상하시겠냐 했더니 같은 며느리 입장에서 시부모 편드냐는 소리까지 하더라고요. 저도 그 답 없는 형님한테 완전히 질렸죠. 그 사건 이후 형님은 노골적으로 시댁 방문을 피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 행사가 있어도 바쁘다는 핑계만 댔죠. 돈 필요할 땐 뻔질나게 다니더니 돈 나올 때 없으니 바로 팽하는 겁니다. 이제 와서 저러는 게 너무 얄밉더라고요. 보다 못한 제가 하루는 전화를 해서 한마디 했습니다. 형님, 사업 자금까지 다 받아놓고 이렇게 시댁에 얼굴 한번 안 비추시는 건 도리가 아니지 않나요? 그러자 형님은 기다렸다는 듯이 제게 악을 쓰더군요.
참나, 내 사업 망했다고 아주 주변에서 다 무시하려 드네. 동서, 내가 형님인 거 까먹은 거 아니지? 어디다 나한테 도리 어쩌고 하는 거야? 건방지게?
제가 봐도 이건 좀 아니다 싶어서요.
야, 내가 네 돈 썼어?
네? 지금 저보고 야라고 하셨어요?
그래, 내가 네 돈 썼어? 네가 뭔데 난린데. 그리고 내가 시부모님 보고 결혼했어? 내 남편 보고 결혼했지? 며느리가 무슨 봉이야? 왜 내가 뻔질나게 시댁 드나들어야 되는데? 잘 보이고 싶으면 너 혼자 해.
그러고는 제 전화를 끊어버리는 겁니다. 그리고선 저 보라는 건지 카톡이랑 에스엔에스에 얍삽한 년, 사랑 실컷 받으세요. 이런 글 올려놓고 그러더라고요. 하는 행동을 보자면 정말이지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습니다. 정말 상종하기 싫고 안 보고 싶은데 악연은 악연인지 형님이 사업을 접고 새로 들어간 회사가 공교롭게 저희 병원에서 근처 건물인 거예요.
그래서 점심 식사하러 나갈 때 식당에서 한 번씩 마주치기도 하는데 너무 싫더라고요. 게다가 더 어이없는 일까지 겪게 되었죠. 저희 병원에 사무장이 있는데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능글맞고 욕심 많고 그런 스타일인데 제일 싫은 건 와이프도 있고 자식도 있는 유부남이면서 공공연하게 애인이 있다는 소리를 하고 다니는 사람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심지어 그 와이프는 지금은 그만뒀지만 전에는 저희 병원에서 같이 일했던 다른 과 간호사고요. 하여튼 그 사무장은 자기가 와이프 말고 애인도 있다면서 그걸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떠벌떠벌 하고 다니는데 진짜 상종하기 싫은 인간이었죠. 심지어 일도 제대로 안 하고 중간에 자리 비우고 나가서 애인이랑 통화하고 들어오고 윗사람들한텐 사바사바하고 그러는 인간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일을 끝내고 지하 주차장으로 가서 차에 올라탔습니다. 그날따라 너무 바쁘고 피곤해서 바로 시동은 안 켜고 숨을 좀 돌리고 있는데 저 앞에 사무장이 막 손을 흔들며 누군가에게 걸어가는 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무심결에 봤는데 경악을 했어요. 그곳에는 정말 뜬금없이도 형님 차가 있었고 형님이 손을 흔들고 있었거든요. 눈앞에서 보는데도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더라고요. 저게 뭐지? 사무장이랑 형님이랑 아는 사이인가? 어안이 벙벙한 채로 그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사무장을 인사하더니 형님 차 조수석에 올라탔고 둘이서 진하게 스킨십도 하는 거예요. 저는 뜨악한 기분으로 그걸 지켜보고 있었죠. 형님이 바람을 피고 있었다니, 그것도 상대가 우리 병원 사무장이었다니요. 눈앞에서 보고도 믿기지가 않을 정도였죠. 시부모님 노후자금 날려먹은 것도 모자라 아주버님 몰래 다른 유부남과 희희덕거리고 있는 꼴이라니. 형님의 모습에 역겨움이 치밀어 올랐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그 모습을 사진으로 찍으려고 하는데 저도 차 안에 있고 형님도 차 안에 있는 데다 지하 주차장이라 어둡다 보니 잘 안 보이더라고요. 찍기는 찍었는데 좀 흐릿했고 또 그 차가 금방 출발해버렸죠. 하여튼 저는 집에 도착하자마자 남편에게 제가 보고 겪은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뭐라고? 형수가? 당신 똑똑히 본 거 맞아?
그렇다니까. 남편은 처음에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제게 몇 번이고 되물었습니다. 저는 좀 흐릿하긴 하지만 제가 찍어온 사진을 보여주었어요. 얼굴은 제대로 안 찍혔지만 이 차 봐봐. 이거 형님 차 맞잖아. 사진을 본 남편의 얼굴은 충격과 분노로 벌겋게 달아올랐습니다.
와, 진짜 형수 미쳤네. 이제 하다 하다.
저희는 당장이라도 아주버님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한다고 생각했지만 한편으로는 조심스러웠습니다. 사진이 좀 흐릿하기도 하고 사무장은 제대로 안 찍혀 있다 보니 우기려고 하면 얼마든지 우길 수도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며칠간 상황을 더 지켜보며 제가 사무장을 살펴본다고 했죠. 그렇게 며칠이 흘렀고 바로 그 주 주말이 시아버지 생신이었습니다. 남편은 형에게 이 사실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고민하던 때였어요. 그런데 생신 이틀 전 저는 일하다가 잠깐 휴게실에서 쉬고 있는데 형님에게서 문자 한 통이 띠링 하고 도착했습니다. 동서, 나 주말에 바빠서 못 가. 이걸로 아버님 맛있는 거나 사드려. 그리고 꼭 맏며느리가 나서서 생신 챙기란 법은 없잖아? 동서가 시부모님한테 잘 보이고 싶은 것 같은데 이참에 점수 따면 되겠네. 그리고 함께 찍혀온 입금액은 고작 오만 원이었습니다. 그 문자를 보는 순간 정말 열받더라고요. 시부모님 노후자금을 날려먹었으면 며느리 돌이라도 하던가 이제 돈 나올 곳 없다고 나몰라라에 그 책임은 저한테 다 넘긴다고요? 정말이지 뻔뻔함의 극치였죠. 기가 막혀서 헛웃음을 짓고 있는데 바로 그 순간 마치 하늘이 제게 신호를 보내는 것 같았습니다. 휴게실에 마침 사무장이 누군가 신나게 통화하는 소리가 들려왔거든요.
오, 나 주말에 여자친구랑 가평에 프렌치 레스토랑 가기로 했어. 예약해야지. 갔다가 일박 하고 올 거야. 너는 주말에 마누라랑 잘 보내라. 나는 애인이랑 로맨틱한 주말 보낼 테니까.
사무장 말을 듣는 순간 알겠더군요. 형님이 말한 바쁜 일이란 건 바로 저 상간남과의 일박 이일 여행이었던 겁니다. 사무장은 전화를 끊더니 곧바로 레스토랑에 예약 전화를 하더라고요. 저는 그걸 옆에서 새겨들었죠. 그런데 제가 가만히 그걸 듣고 있는 것 같으니 사무장이 거슬렸는지 저한테 대뜸
최 선생님, 일하러 안 가요?
그러는 겁니다. 잠깐 쉬는 건데요.
일하러 와서 그렇게 오래 쉬는 거 보기 좋지 않아요. 원장님 보시면 어쩌려고.
그러는 겁니다. 어이가 없었죠. 여태까지 일하다 잠시 쉬는 건데 지는 허구한 날 담배 피러 가고 여자들이랑 통화하면서 저한테 저러는 거예요. 진짜 저런 모습조차 저희 형님하고 결이 딱 맞는 것 같더라고요. 불륜이지만 천생연분이랄까요? 그러면서 희희낙낙거리며 돌아가는데 그 모습을 보며 더더욱 이를 갈았죠. 저는 저 싸가지 없는 형님과 사무장에게 쫄딱 망한 사업보다 더 처참한 인생의 쓴맛을 반드시 보여줘야겠다고 결심했죠.
남편에게 이 사실을 먼저 알렸고 남편은 자기가 가타부타 말하는 것보다 그냥 형한테 진실을 눈앞에서 보여주는 게 나을 것 같다고 했어요. 그래서 주말에 시부모님을 모시고 가평으로 가기로 했죠. 형님과 사무장이 간다고 했던 바로 그 레스토랑이요. 주말이라 레스토랑은 사람들로 붐볐습니다. 들어간 저와 남편은 창가 쪽 가장 좋은 자리에 앉아있는 형님과 사무장을 어렵지 않게 찾아낼 수 있었어요. 두 사람은 주변 시선은 아랑곳하지 않고 서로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아주 깨가 쏟아지고 있더군요. 그 형님을 제일 먼저 발견한 사람은 아주버님이었습니다. 아주버님은 믿기지 않는다는 듯 형님을 바라보더라고요.
장모님 아파서 가봐야 된다고 했는데 저 사람이 왜 여길...
아무것도 모르는 형님은 까르르 웃으며 그 사무장에게 애교 섞인 목소리로 말하고 있었습니다. 오빠, 우리 다음 주에는 어디 갈까? 바다 보러 갈까? 그때였습니다. 형님에게 다가간 아주버님이 나지막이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죠.
아니, 다음 주엔 법원 가야지.
깜짝 놀란 형님이 뒤를 돌아보는 순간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버렸습니다. 한창 상간남이랑 시시덕거리고 있는데 자기 뒤에 시부모님, 아주버님, 그리고 저와 남편까지 온 식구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었으니까요.
여, 여보! 어머님, 아버님!
당황한 형님이 버벅거렸고 시부모님도 기막혀 하셨죠. 사무장도 사태 파악이 끝났는지 슬금슬금 자리를 피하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불렀죠. 어디 가세요? 이종환 사무장님? 자기를 알아보니 놀라서 돌아보더라고요. 그리고 눈이 휘둥그레지는 겁니다.
아니, 최 선생이 여긴 어쩐 일로...
이 여자분이 저희 형님이시거든요. 모르셨나 봐요.
에?
저를 알아보고 힝 놀라고요. 사무장은 당황해하며 자리를 피하려 했지만 제 남편이 그의 어깨를 붙잡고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레스토랑에 있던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다 쏠렸죠. 저는 그 순간을 놓치지 않고 형님에게 다가가 차갑게 말했습니다. 형님, 시부모님한테 그렇게 투자도 받으셨으면서 뒤에서는 아주버님 배신하고 저한테 오만 원 던져주면서 알아서 생신 보내라고 하세요? 형님은 양심이라는 게 없으세요? 뭐라고? 오만 원 여기 돌려드릴게요. 대신 시부모님한테 억지로 받아간 돈도 다 돌려드리세요. 저는 일부러 주변 사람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또박또박 하지만 얼음장처럼 차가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 말을 들은 형님의 얼굴이 하얗게 질리다 못해 시퍼렇게 변하더라고요. 그러더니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는 겁니다.
동서, 미쳤어? 지금 무슨 오해를 하나 본데. 지금 비즈니스 미팅 중이었어. 비즈니스!
그때까지 사태를 파악 못하고 어버버거리던 사무장이 황급히 끼어들었습니다.
마, 맞습니다. 사업적인 논의를 하던 중이었습니다.
기가 막혔습니다. 저 상황에서도 저런 거짓말이 나온다니. 하지만 그들의 발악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제가 미리 계획해둔 마지막 퍼즐 조각이 도착했으니까요. 제 말이 끝나기 무섭게 레스토랑에는 한 여자가 서슬퍼런 표정으로 서서 이쪽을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바로 사무장의 아내였어요. 전에 저희 병원에서 일했던 간호사였기에 다른 직원분에게 물어봐서 연락처를 알아냈거든요. 남편분 출장 가는 거 아니라고 이 레스토랑으로 와보시라고 미리 연락을 했던 거죠. 사무장 아내는 야수처럼 형님과 사무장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이 더러운 것들이! 야, 이종아, 너 이러려고 나랑 결혼했냐?
흥분한 사무장 아내가 형님 머리채를 잡았고 사무장은 여보 진정해 사람들이 보잖아 라며 말리려 했지만 사무장까지 머리채 잡혔죠. 레스토랑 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고요. 저희 시부모님과 아주버님 그리고 저와 남편은 그저 차가운 눈으로 그 모든 광경을 지켜볼 뿐이었습니다. 형님이 아주버님더러 도와달라고 했지만 아주버님은 외면하고 그곳을 벗어났습니다. 머리채 뜯기던 형님의 절규가 제가 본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아주버님은 바로 이혼 서류를 접수했어요. 며칠 후 형님에게는 아주버님의 이혼 소장과 함께 작성했던 차용증을 근거로 한 대여금 반환 청구 내용증명도 배달되었습니다. 내용증명을 받은 형님은 길길이 날뛰며 시어머니께 전화를 걸었다고 합니다.
어머니, 이게 다 뭐예요? 저한테 투자하신 거면서 이걸 달라고 하시면 어떡해요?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가 차갑게 그러셨죠.
이제 너랑 더 이상 가족이 아닌데 네 사정을 왜 봐줘야 되니? 돈 받아갈 때 문지방이 닳도록 들락거리더니 돈 받자마자 시댁 발길 딱 끊었지? 게다가 바람까지. 네 행동으로 우린 이제 남남된 거다. 너가 빌려간 돈 네가 갚는 게 뭐가 문제니? 똑바로 계산해서 갚아. 알았니?
그렇게 시어머님은 매정하게 전화를 끊으셨습니다. 결국 형님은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아주버님을 통해 소식을 들어보니 사무장 와이프에게서 청구된 위자료와 시댁에 갚아야 할 투자금 때문에 완전 허덕이며 산다고 하더군요.
그 사무장도 사정은 똑같았어요. 상습적인 외도 저지르고 직장 내에서 떠벌리고 다니고 저처럼 진짜 듣기 싫고 벼르던 사람 많았는데 이 일이 터지면서 결국 병원에서 잘렸습니다. 딱 자기들한테 걸맞는 엔딩이 아닌가 싶어요. 형님이 제대로 생각이 박혀있는 사람이라면 그런 짓도 안 했겠지만 평소에 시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이라도 있고 잘하려는 노력이라도 있었다면 시부모님도 그렇게 칼같이 끊어내진 않으셨을지도 모릅니다. 워낙에 마음 약하고 정 많으신 분들이니까요. 하지만 오죽 다른 사람들한테 밉상짓 하고 다니고 개념 없는 짓 하고 다녔으면 가족들이 뒤도 안 보고 관계를 끊어내나요. 본인이 인생 그렇게 산 결과겠죠. 그저 아주버님만 안타까울 뿐이네요. 아주버님은 그 여자한테 제대로 질려서 재혼은 꿈에도 생각 안 한다는데 그런 여자 잘못 만나서 인생 구렁텅이 가는 것보다 혼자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